어,
랄라.
룰라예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는 룰라와 같이 짜잔, 액계 바풍, 바풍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짜잔.
근데 룰라 거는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저건 이거 아이유 진주 슬라임인데요.
<laughs> 아니, 잠깐 이거 액체괴물.
아, 아 나랑 같이. 어, 이거 아이유 진주 슬림인데요. 슬라임인데요. 제가 진주 넣고 해보니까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분리를 해놨어요. 분리하는데 십 분이 넘었어요. 롤라 슬라임은 뭐죠?
어, 액체괴물.
네, 롤라 거는 왕 우유병 액체괴물 보여주세요.
이. 와우.
이렇게, 이런, 이런, 어우, 뜨거워.
짠.
아, 이거 손이, 어, 뜨거워. 자, 그럼 오늘은 바풍한다고 했죠? 그럼 룰라 먼저 이렇게 바풍하는 거예요. 룰라는 바풍할 줄을 몰라가지고 일단 제가 가르쳐준 다음에 룰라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룰라가 저한테 배우로, 배우고 왔으니까 그럼 제가, 아니요, 상관없어요. 자, 그럼 룰라 먼저 액체괴물 바풍을 하는 걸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약간 움직일 거예요, 중간에.
자,
자, 룰라 방풍!
자, 자, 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넓어.
웃다.
룰라 거는 잘 안 되는 액체인가 봐요.
에, 에. 아, 네. 으,
으아.
여기 콜라병에 담는 거. 아.
아, 바풍 다시 한번 더 해주세요.
어. 자.
네, 룰라 거는 그렇게 돼서 아쉽게도 못하게 됐고요. 이제 제 바풍을 볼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제 바풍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근데 있잖아요. 어머머머. 동생이 화면을 잘 못 잡거든요. 그래서 이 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안 나와.
아, 그리고 제가 있잖아요. 제가 이번엔, 아, 약간 말실수였고요. 제가 이번엔 짜잔, 이걸로 바풍을 해볼 거예요.
제가 동생이 화면을 잘 못 잡아가지고요. 아마도 동생이 화면 잘 잡을 수, 화면 잘 잡을 수 있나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돌아올게요.
쭈쭈쭈.
조금 이따가 만나요.
안녕.
네, 자, 그럼 제가 이제 한번 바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 우와. 응. 응.
야, 조용히.
응.
자, 바풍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도 바풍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오늘이 처음인 것 같네요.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제가 바풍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어.
그러면 일단 잘 펴, 펴주는 게 맞죠?
가자. 어.
그쵸? 제가 아니 유튜브 보면 다른 분들은 바풍이 잘 되시던데 저만 안 되더라고요. 저만 안 되는 건가요? 못하신 분들은 댓글로 좀.
어, 나 갈래.
그리고 여러분 봐봐요.
어, 나 갈래. 어, 나, 나 갈래.
바풍이 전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려는 순간 터져버려요. 아,
아, 어, 난 안 녹아. 어, 나도, 나도 갈래.
봐봐요. 전 이런 것만 할 수 있나 봐요. 이런 건 누구나 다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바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야, 어, 따뜨뜨든뜨든.
여러분, 오늘은 바풍 도전입니다.
어, 뭐야, 안 괜찮아?
하나, 둘, 셋! 음, 또 못하네요.
어, 어,
여러분, 바풍 잘하는 법이 있나요? 아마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딱딱딱. 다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좀 유튜브를 오랫동안 찍습니다.
어, 나 갈래. 어, 어, 어.
제가 한번 잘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가야겠다. 크야. 스르르
시작! 음, 또 중간에 구멍이 났었네요.
스르르 요 짠,
전 오늘은 실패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나가보겠습니다.
짠,
그럼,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음, 짠, 안녕.
여러분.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아, 그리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꾹꾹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짱크랑, 짱크랑, 짱크랑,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짱크랑.
안녕.